입니다. 오늘도 우리 역대상 팔 장 말씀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갑니다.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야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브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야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도 기도하며 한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 평강, 위로하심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일 절 사십 절 처음과 마지막에 나와 있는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역대기는 연대의 역사다, 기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계속 반복해서 제사장 에스라가 기록을 했다. 제사장의 관점으로 영적 개혁을 이루면서 쓴 역대기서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역사를 왜 기록합니까? 역사를 우리가 왜 공부합니까? 역사, 과거의 일들을 통해서 배울 것 배우면서 가라는 거죠. 학자들이 이런 얘기하죠. 역사는 되풀이가 된다. 되풀이되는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바른 것 잘 취해가도록 하기 위해서 역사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뭐 초중고에서 꼭 역사를 배우는 이유들이 여기에 있죠. 이스라엘의 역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과거를 돌아보면서 지금 포로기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체성, 우리가 누구의 조상인지, 아, 누구의 후손들인지, 조상들이 어떠했는지를 알고 살아야 된다. 이제 다시 그런 포로를 경험하는, 하나님을 배반해서 어려움을 겪는 일들은 피해야 된다. 이런 개혁적인 마음을 가지고 에스라가 지금 역대기의 족보들을 쭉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은 베냐민 족파인데, 지파, 족, 족보가 나오고 있는데 어제도 나왔죠. 어제도 베냐민의 이야기가 처음에 나왔지 않습니까? 어제 칠 장 육 절서부터 쭉 십삼, 십이 절까지 베냐민의 자손들 하고 나왔는데 오늘 팔 장에도 베냐민의 자손 그리고 또 나옵니다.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레위 지파에 대해서 나오고 나중에 또 레위 지파는 역대상 이십삼 장 사 장에 가면 또 반복해서 나올 거예요. 예, 근데 어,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제사장 계열도 어, 정말 이 에스라가 그 레위 지파를 얘기하면서도 제거할 거 제거한단 말이에요. 에스라는 영적 개혁을 했기 때문에 음, 사람들 족보를 이야기하면서 족보 없는 제사장들도 제거하고 이방 사람들 추방하고 이런 에스라의 종교 개혁도 있었죠. 그런데 유다, 레위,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를 어, 이렇게 두 장에 걸쳐서 쭉 강조하는데, 물론 오늘 뭐 사울왕도 있고 요나단도 있고 요나, 사울왕의 아들들이 있는데 요나단 중심으로 기록되어지면서 마지막에 베냐민 지파는 이러하였더라.
어, 나오고 있는데 왜 어, 유다, 레위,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를 이렇게 또 강조하는 많은 지파들이 있는데, 물론 어, 그 스불론 지파나 단 지파, 우상 숭배를 많이 했던 지파는 아주 족보도 기록되지 않지만 어, 이 베냐민 지파를 두각을 시켰을까? 레위 지파 다음으로 유다, 레위, 그리고 베냐민 지파를 두각시켰을까? 이유가 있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누구죠? 이스라엘의 처음 왕 사울 왕. 예. 사울 왕이 어디 지파입니까? 여기 나오는 기스의 아들 사울. 예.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이스라엘의 초대 왕 어, 사울 왕의 지파기 때문에 두각이 돼요. 음, 왕을 배출했던 지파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이 바벨론 귀환하면서 이 베냐민 지파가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뭐 어제도 용사라 우두머리라 그리고 나왔는데 오늘도 어 나오지 않습니까? 사십 절 읽은 마지막에 보면 베냐민 지파 자손을 얘기하면서 용감한 장사요, 사십 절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 베냐민 지파가 참 중요한 인물들이 꽤 있어요. 누가 있냐? 사울왕을 비롯해서 사사 에훗, 또 가장 먼저 나왔던 사사 에훗, 사울왕도 있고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도 있고, 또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피난, 피난 갈 때 그를 저주했던 시므이, 시므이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오죠. 시므이, 시므이, 시므이도 나오고, 또 요나단, 요나단은 뭐 말할 것도 사울이 나오니까 요나단 말할 것도 없고, 어, 뒤에 가보면 음, 누가 있나요? 모르드개, 예, 모르드개도 베냐민 지파고, 더 나가면 어, 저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 예, 사도 바울도 베냐민 지파예요. 예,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에 우리가 기억할 만한 인물들도 많이 있죠. 자, 오늘 베냐민 지파를 보면서 한번 좀 보죠. 베냐민이 낳은 자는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면서 어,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이렇게 나갑니다. 넷째 아들도 쭉 있어요. 그런데 어, 오늘 나와 있는 이 베냐민 자손의 그 베냐민이 낳은 자녀들 가운데에도 제사적적 관점을 가지고 쓰는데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냐 하면 오늘 말씀 속에 보는 것처럼 벨라 계열의 삼 절에 나오죠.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벨라 계열의 자녀들 이름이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육 절에 보니까 에훗의 아들들은 에훗, 에훗 계열, 첫 사사였던 에훗 계열의 자손들이 나오고, 또 팔 절로 넘어가면 사하라임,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여기에 그 사하라임 계열의 또 후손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참 주목해 봐야 될 게, 사하라임은 어, 이스라엘 여인, 어, 이스라엘 여인 그 여기 보니까 후심과 어, 바아라라 아내가 있었는데, 또 그의 아내 호데스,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 모압 여인 호데스라고 하는 아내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 제사장적 관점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 사하라임 계열의 족보를 이야기하면서도 이스라엘의 아내와 모압 여인의, 예, 모압 여인의 자식들이 있는데 기록은 십일 절 보세요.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난 아들들 하면서 이스라엘 여인에게서 낳은 자녀들 중심의 족보가 또 이어져 가고 있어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 정통성, 예. 하나님이 보시기에 단순히 혈통만 기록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영적 계보를 이어가는 그 에스라의 제사장적 관점이 이 족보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사람 이름이라는 게 너무 복잡하고 다양하니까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이 에스라가 역대기를 기록하면서 족보를 기록하고 이어가게 하는 것이 영적 계보, 신앙의 계보 중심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냐면 영적 계보를 이어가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야 할 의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일꾼으로서, 종으로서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하라임에게 이스라엘 여인 아내들이 있었고 모압의 여인이 있었는데 같이 아내들이 있었다고 기록하지만 이스라엘 여인 후심의 아들 중심으로 계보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라는 불신앙적인 요소들은 제거해요. 그게 종교개혁이에요. 불신앙적인 요소들, 영적이지 아니한 것, 그런 것들은 제거해요. 그 에스라서 보면 에스라가 종교개혁을 할 때 이방인들 내보내고 하는 순수 혈통을 지키고 순수 신앙적인 열정을 지켜가려고 했던 제사장적인 관점들이 보여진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봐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이십구 절 이하에 보면 이십구 절 이하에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오다 이제 이십구 절에 가면 어 이제 여기 이게 보니까 사울과 요나단의 계보가 나오죠. 초대 왕이었던 사, 사울 왕의 계열의 족보를 쭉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삼십삼 절로 넘어가 보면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그리고 삼십사 절에 나오는 게 사울의 아들들은 그렇게 있지만 기록은 누구 중심입니까? 요나단, 요나단의 아들은, 그리고 쭉 요나단의 그 계열의 족보가 이어져 내려갑니다. 물론 사울과 요나단은 대조적이죠. 사울 왕은 불순종의 대표적인 대명사이고, 또 요나단은요, 우정, 사랑, 의 대명사가 요나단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왜 변함이 없다? 우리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하나님 정말 약속대로 이루시는 거예요. 요나단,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우리 우정 사무엘상 십팔 장 이후서부터 이십일 장까지 쭉 이어져 가잖아요. 그 앞에 한번 좀 보죠. 사무엘상 십팔 장 한번 넘어가 보세요. 이 얼마나 중요한 얘기들이 있냐면 사무엘상 십팔 장이 사백삼십구 쪽이네. 구약성경. 거기에 보면 어, 일 절서부터 보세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진정한 우정이죠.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삼 절로 넘어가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다. 음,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의 대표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데, 이 다윗과 요나단이 정말 아버지가 다윗을 싫어하니까 요나단이 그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에 정말 생명을 자기 생명보다 더 사랑했는데, 뒤로 가보면요, 이게 요나단과 다윗의 얘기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할 때에도 계속 나오는데 이십, 이십 장, 이십 장 마지막 절 한번 보세요. 뒤로 좀 넘겨. 사무엘상 이십 장, 어, 사백사십오 쪽이네요. 사십이 절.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사백사십오 쪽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마지막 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다윗이 사울왕에게 죽을 고비들을 넘기고 다윗을 떠나 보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요나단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평안히 가라. 그리고 내가 맹세하는데 하나님께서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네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이렇게 언약을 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나단의 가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이어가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나단은 다윗의 가문을 지켜주고 다윗은 나중에 사울의 가문이 다 죽고 요나단도 죽고 그랬을 때 그 요나단 가문의 자손들을 책임져 주잖아요. 므비보셋이랑 책임져 주잖아요. 이 하나님이 요나단과 다윗 사이에 계시다는 거예요. 이 사람 관계도요, 우리가 참 잘해야 돼요. 그 하나님 기억하시는 거예요. 신실한 관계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약삭빠르게 안 해도 돼요. 우리는 신실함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그 관계 속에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게 진짜예요. 약삭빠르게 자기 거 안 챙기려고 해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하나님이 계시면 돼요. 하나님 은혜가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그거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떠했다는 거예요. 큰 어, 그 요나단의 가문들의 후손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 용감한 장사고 활 잘 쏘는 자고, 예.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음, 아들과 손자가 많아 쭉 기록하면서 베냐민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하나님 보장하셨다라는 것, 큰 용사의 가문으로 번성케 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베냐민 지파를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이 있죠. 어, 내가 정말 영적 순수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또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베냐민 지파를 보면서 우리의 후손들은 우리도 가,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다 갈 텐데 시간이 지나면 예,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갈 텐데 우리의 후손들이 나를 기억할 때 어떤 사람으로 기억할 것인가, 이걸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남는 거 정말 중요하죠. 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 오늘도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 혼자 살아가지 아니하고 뭐 직장에 가면 직장의 관계, 동료들과의 관계, 신앙생활하면 신앙의 동료들과의 관계, 가족과, 가족, 가정에 들어가면 가족과의 관계가 다 있어요. 어, 중요한 것, 나와 너 사이에 예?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얘기는 관계 속에서, 관계가 어렵죠. 쉽지 않잖아요, 요즘에. 그러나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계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사람으로 살라라고 하는 말씀이죠. 예, 오늘도 저나 여러분이나 다 믿음의 훌륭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사람들이 인정한, 인정하는 지파가 되시되 그 기본적인 어, 에스라 제사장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기본적인 관계 속에 우리가 영적인 순수함을 지켜가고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신다라고 하는 그거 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도 이 축복의 통로로 나중에 후손들이 볼 때, 아, 우리 할머니는, 우리 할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는, 우리 어머니는, 예? 이런 흔적들을 남기는 가문의 조상들이 된다는 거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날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혼탁한 세상 속에 가치관이 흔들리고 정의가 무너지고 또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우리는 주님 바라보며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세상 속에서도 영적으로 혼탁해지지 않게 하시고 순수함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되 우리가 믿음을 이어갈 수 있는 좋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오병이어의 약정예물, 또 일천 번째 소원의 제목을 적어 사랑하는 손주들의 이름을 적어 주님과 동행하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소원의 예물 열납하여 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간섭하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너는 복이 될지라 선포하셨는데 우리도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이 되어 살아가게 하시고 하늘의 복을 세상에 끼치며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로 우뚝 세움받게 하옵소서. 대선을 앞두고 있는데 이 나라 이 민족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불꽃교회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를 시작했는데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일꾼들이 세워져 이 나라 다스리게 하시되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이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교회들이 다시 세상에 소망을 줄 수 있는 하나님 정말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 부르며 시작하는 기도하는 종들 세상 속에서 별처럼 빛나게 하시고 동행의 증거들이 눈으로도 보여지고 귀로도 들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